Up! 띠드! 야, 타! 따라라라라라라라. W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달, 톡, 배달의 민족, 배달 뭔가요?
배달꾼 시리즈의 새로운 <laughs> New Face!
배달꾼 시리즈의 New Face, New Face의 저는 용사마.
저는 현사마입니다.
우!
다들 저번 주 배달꾼 시리즈 잘 보셨죠?
네. 혹시 현상하시님은 잘 보셨나요?
그럼요.
혹시 무슨 내용이었죠?
자, 저희 이번에 준비한 시리즈는 어, 배달꾼 은혜 시리즈인데요. 다들 얼마나 은혜로운 사연을 보내주셨는지 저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첫 번째 사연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어, 첫 번째 사연을 주신 분의 닉네임이 굉장히, 어, 저랑 뭔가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 대단한데요?
닉네임이 엠씨 스윙칩 음원 발매 대기 중이라고 있는데,
잘못 읽으셨습니다. 기대 중.
아, 어, 엠씨 스윙칩 음원 발매 기대 중.
<laughs> 네.
아, 제가 이제 발매, 제가 옛날에 엠씨 스윙칩 역할을 잠깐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역할인가요? 그거.
네, 제 부캐, 네, 부캐, 맞아요.
네. 본인의 원래 모습이라고 저는 들었는데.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게 있어요. 하나, 기-, 그, 다음 시리즈는 이제 보자 보자라고 이런 게 있는데, 약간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 너 두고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아, 미안. 약간 요런, 아. 자, 자, 그럼 사연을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엠씨 스윙칩 음원 발매 기대중님께서 보내주신 제자 일반에게 보내는 메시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자일반 공동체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우리 공동체와 공감대가 없어서 나 때문에 다른 친구들이 부담 가지지 않을까 걱정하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벌써 제자반 끝나가는 것에 대해 아쉬움이 큽니다. 우리 제자반 매주 채은 간사님이 훈련시켜 주시는데 조곤조곤한 목소리로 알려주시면 귀에 쏙쏙 박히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자반 훈련에 한 주마다 진지하게 임할 수 있도록 피드백도 잘해주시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공동체와 함께 생각할 수 있게 하시는 부분도 우리가 형제임을 깨닫게 해주시는 부분이라 지혜롭게 하고 계시구나 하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제자반 친구들도 매주 성장해 나가며 서로의 모습에 응원도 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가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자로 걸어가는 길을 바르게 알고 나아갈 수 있는 제자반을 시작한 것이 지금 저에게 큰 은혜입니다. 우리 제자반 모두 끝날 때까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끝나서도 경건생활과 중보기도가 끝나지 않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중보기도가 절로 나오는 사연이었어요.
아, 절로 나온다고요? 여기는 교회인데 어떻게 절로.
자, 아, 제자반을 섬기고 있는 채은 간사님. 아, 진짜 요즘에 얘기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지금 같이 찬양팀으로 섬긴 지도 오래됐고 또 같이 사역한 지 오래됐는데 매일매일 또 매주 매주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채은 간사님 보면서 항상 은혜가 되는데, 제가 어, 며칠 전에 채은 간사님 인스타를 봤어요. 인스타에 저희 그, 자, 그 형제 중인 그 건석 형제가 선물한 그 내용을 봤거든요.
어,
근데 삼행시를 진짜 약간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감동적인 삼행시를 보내더라고요.
아, 혹시 뭐 기억하고 계세요? 어떤 식으로 나왔었는지?
그러니까 뭔가 그 김채은이라는 그 이름 안에 제자 일반의 친구들의 이름이 다 들어가요.
아, 굉장히 길게 해서.
네, 근데 그, 거기만 길고 나머지는 딱 이제 포인트 있게 잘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런지 제가 한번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 건석으로 삼행시를 한번.
네, 어떤 거? 아, 건석이로. 요런 건 또 저 같은 프로한테는 뭐 한 삼 초만 주시면은, 뭐, 뭐 바로 가죠.
<laughs> 어, 그럼 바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이,
이런, 이런, 이런.
건!
건석이 녀석. 그러니까 이런, 저, 이렇게.
자, 그러면 저희 다음 사연을 한번 가볼까요? 자, 다음 사연은, 자, 닉네임이 뭐죠?
닉네임이 혹시, 혹시 저희 그 일도쌤 카톡 아이디 아세요?
네, 아, 굉장히 제가 예전부터 오래 봤는데 이걸로 아주 꾸준하게 쭉 가시더라고요.
네.
한길 가는 순례자였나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이번 두 번째 사연을 보내주신 닉네임이 한길 가는 순대볶음.
아, 순대볶음님.
맛있죠?
아, 순대볶음 맛있죠.
<laughs> 순대볶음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 사연은 저희, 어, 저희 일, 한길 가는 순례자 목사님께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한번 같이 들어보고 올게요.
코로나가 연일 심각해지는 가운데 우리 세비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목사님을 보며 항상 많은 도전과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목사님, 지금 가족과 떨어져 혼자 계시는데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주님의 사랑과 축복이 하시는 모든 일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지칠 때마다 힘이 되시는 목사님, 이제는 저희도 목사님께 큰 힘이 되는 지체들 되도록 더 노력할게요. 항상 힘내세요.
저희 세비 공동체 모두가 항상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목사님께 진짜 항상 큰 힘이 되는 지체들이 다 되기를 소망하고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앞에서 뭐 카메라맨으로 또 이렇게 도와주고 계신데 항상 어떠한 뭔가를 저희가 노력하고 준비하던 간에 항상 빠지시지 않고 항상 참여하시는 모습들이 저희한테 큰 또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저희 수준에 맞춰서 또 이렇게 항상 해주시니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항상 눈높이가 이렇게 딱 맞게 같이 가주셔서 즐겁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빨리 하세요.
네. <laughs> 자, 하, 근데 요즘 또 이제 코로나 시국 때문에 또 굉장히 저희가 이렇게 또 저희 잘생기고 이쁜 얼굴을 또 보여드리고 싶지만 또 마스크를 끼고 또 이렇게 하는 상황이 굉장히 안타깝네요.
그럼요. 나중에는 마스크를 벗고 이 배달꾼 시리즈를 찍는 날이 오기를 소망하면서 다음 사연 이어가 볼게요.
네. 네. 자, 다음 사연의 주인공, 그 닉네임은 체리라는 분입니다. 아, 요즘 체리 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던데.
저희 최근에 체리 샀는데 얼마였죠?
체리가 한 박스 한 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그, 예, 아,
한 박스가 아니라 그 되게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 아니 중국에서는 과일 그렇게 먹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그 현실이 각박해요.
그러니까요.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좀 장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과일값이 중국이 굉장히 쌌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고 있었는데, 네, 여기, 네, 체리님.
그러니까요. 갑자기 이런 말을. 네, 체리님께서 누구한테?
전달, 전달자가 어떤 분이죠?
네. 아, 체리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체리님이 이제, 어, 사연을 지목하신 그분이 그 저희 세비 공동체의 김유진 자매님.
아, 자, 유진 자매님.
네, 유진 자매님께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한번 듣고 오실게요.
네.
최근에 유진님의 신앙이 어려운 가운데 이겨내어 성장해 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무기력한 시간을 많이 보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큰 결단에서 다시 깨어 말씀을 가까이 하려는 예수님의 모습에 큰 감동 얻고 덕분에 무기력했던 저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아직도 여러 시험 가운데 어려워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함께 기도할게요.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아, 역시 우리 유진 자매가 채니님한테 굉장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쳤던 것 같네요.
역시 세빈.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좋은 영향을 끼쳐주는 형제 자매가 되셨으면 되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좋은 사람이 되길 약속해줘.
속해져 딴.
<laughs>
너의 곁에 있어줘.
자, 얼른 넘어가 볼까요? 민망하니까.
다음 사연은
자, 귀를 빨리 가려. 또 귀 빨개졌다고 저기서 하계미가 뭐라고 하니까.
저희가 준비했잖아요.
자, 어, 자, 진정.
자, 다음 사연 보내주신 분의 이름은 아자!
아자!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어, 이분은 저희 새빛 공동체 모두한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진짜 벌, 벌써 감동적인 사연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이거 듣다가 눈물이 나면 어떡하죠?
아, 그러시지 않을 것 같으니까 얼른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빛 여러분, 힘든 시기 함께 살아가고 있는 세빛 여러분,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귀합니다. 힘써서 교회를 섬기시는 분들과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치는 분들에게 감사하고 또 여러분을 위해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영광을 함께 누리는 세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두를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저희도 사랑합니다, 고객님.
사랑합니다, 고객님. 잘 보고 계십니까, 고객님?
고객님.
어떻습니까, 고객님?
네, 저희도 세빈 사랑합니다.
Honey going? 네.
자, 다음 사연 이어가 볼게요. 자, 다음 사연, 다여, 다음 사연의, 다음 사연의 닉네임은 익명이네요.
네, 다음 사연은
참 특이해요.
아, 닉네임이 익명이에요.
네네네네.
네, 성이 익이고 이름이 명, 어, 명이, 명, 명, 명씨가 보내주셨어요.
아, 아, 명아!
명씨.
명아, 명아, 보고 있니?
네. 자, 전달자가 일도스.
자, 일도스 익명님께서 일도스한테 보낸 사연입니다.
네, 일도스에서 네.
자, 이제 저희 거의 마지막쯤 다 되는 사연인데 한번 귀 기울여서 귀를 쫑긋해서 듣고 오실게요.
일도스 없으면 어떻게 사나? 요즘 세상에 꾸짖어 주시는 선생님이 몇이나 될까요? 일도스는 정말 참된 목자예요. 하루하루 지날수록 주님과 교제할수록 목사님이 저의 목자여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딸처럼 아들처럼 한 생명 한 생명 붙들어 주시고 올바른 길로 가게끔 인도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일도스 사랑합니다. 목사님의 사역이 너무 귀해서 있는 힘껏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요단강이에요. 삼형제에게는 아빠를 나눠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이 약간 들지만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 앞에 데려가기 위해 힘써주시고 저희의 눈높이에 맞춰 새로운 사역들에 노력하시는 우리 목사님 항상 감사합니다. 주님과 주님께서 보내주신 목자인 선생님과 함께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이 두렵지 않음이 은혜롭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너무너무 마음고생, 육체고생 많으셨습니다. 목사님과 목사님 가정에 현실이 가로막는 삶보다 하나님이 도우심이 넘치는 삶이 많기를 기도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진짜 이번 사연 너무너무 은혜롭고 진짜 감동적인 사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이분이.
어, 왜 이렇게 띄워주시죠? 혹시 누가 쓰셨는지 제가 살짝 감이 좀 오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저는 그냥 이 사연에서 와닿았던 게 이천이십일 년이 두렵지 않다고 해서 저희도 이천이십일 년이 새빛 공동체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저희가 이거 찍는 시점으로 해서 이제 이천이십 년이 약 십팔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보고 계시는 그때는 이제 뭐 한 십오 일 정도 됐을라나요?
아쉬워요.
이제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네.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어, 우리한테 주시는 것들을 잘 기억하고 예전에 주셨던 것들을 또 잘 기억하면서 새롭게 이천이십일 년을 네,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방금 특별한 사연이 하나 들어왔대요.
속보입니다. 새로운 속보가 들어왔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어떤 속보인가요? 현장에 나와 있는, 어, 효사마, 현사마 리포터, 현사마 리포터?
네! 현상아 리포트입니다. 이번 사연은 한길 가는데 순대볶음이 최고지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저희 새빛 공동체를 위해서 아주 특별한 사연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어, 사랑하는 우리 항주 새빛 공동체 여러분, 어, 사실은 이렇게 제가 어, 여러분에게 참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었는데 어, 이렇게 전할 기회가 없었다가 오늘 특별히 또 이렇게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힘든 시기들을 보내고 있어요. 어, 우리 중국에 있는 공동체에 있는 지체들은 어, 또 제가 없는 상황 속에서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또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있고, 또 우리 한국에 있는 분들도 만나기 쉽지 않, 않은 상황 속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또 이렇게 우리 소금 채플을 세워가고 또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어서 어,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라는 말씀 어, 드리고 싶고, 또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신앙 잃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 항주 새빛의 가족들을 어, 진심으로 축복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어, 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또 한 해 동안 우리 공동체 안에서 또 사역의, 사역위원회로 또 리더로, 특별히 중국에서 리더, 또 한국에서 리더로 이렇게 또 열심히 교회 공동체를 섬겨주시고 또 우리 지체를 섬겨주신 우리 항주 새빛의 어, 모든 어, 리더십들에게 또 감사드리고, 예, 그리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여러 모양으로 어, 제가 이렇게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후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지금도 예, 이렇게 여러 곳곳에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어, 몸부림치면서 신앙인으로서 살기 위해서 어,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귀한 지체들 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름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어, 이름을 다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그런데 어, 올 한 해 여러분들 잘 버텨주셨고 또 잘 견뎌주셨고 잘 살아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년에도 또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어, 달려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재정적으로 또 후원해 주시는 우리 어, 귀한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어, 참 올해 코로나로 힘든 시기였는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덕분에 또 어, 우리 항주새빛 공동체가 올 한 해 잘 견뎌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올 한 해 뭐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래도 우리 공동체에 많은 열매들이 있어서 참 감사드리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어, 그 동역하는 어, 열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 말씀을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올 한 해 잘 견뎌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남은 시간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욱더 어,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어, 마음껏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갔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항주새빛 공동체 화이팅!
자, 이렇게 오늘 마지막 사연까지 다 이렇게 한번 들어봤는데요.
네.
좀 효은 씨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되게, 어, 이렇게 새빛 공동체가 은혜로워도 되나, 이렇게 은혜로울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정말 감동적인 사연도 너무 많았고, 어, 그 안에서 또 소소하게 재밌는 사연들도 많이 있었고, 닉네임으로 약간 재미를 많이 선사해 주신 것 같아요. 뭐 저희의 그런 능력도 있고.
맞아요.
저는 이제 갑자기 문득 그런 찬양이 갑자기 또 떠올랐는데, 저희, 예, 그 저희 되게 자주 고백했던 찬양이기도 한데, 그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네라는, 지금 뭐 비지엠 나오고 있나요?
오, 역시 인도자. <laughs>
네, 어, 은혜 아니면 살 수가 없네. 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이런 그 많은 가사들이 있잖아요. 지금 밑에 이렇게 쫙 나오고 있을 텐데 한번 가사를 좀 묵상해 보시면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정말 단 하루도 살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들게 하는 사연들과 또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 다음에도 또 우리 배달 시리즈가 많이 남아있는데 다음 시리즈는 어떤 거죠?
다음 시리즈는 이제 선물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리즈예요.
아, 너무 좋은데요?
네. 감사, 감사했던 친구나 아니면 또 이제 저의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해서 아, 이걸로라도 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제 선물을 보내서 그 선물을 모아서 저희가 그 받는 사람에게 전달해주는 선물 시리즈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지금 이렇게 힘든 시국에도 군대로 불려간 친구들이 다섯 명이나 있더라고요.
아, 음,
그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 박스를 준비를 할 거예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선물을 보내주고 싶은, 어, 지체들 계시면, 어, 주저하지 말고 그 선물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모아가지고 군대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어, 제일 중요한 건 요즘에 또 만나기가 힘들잖아요. 선물을 어떻게 보내줄 거예요?
요즘 뭐 기프티콘이나 이런 거 많이 있으니까 저희 쪽에 이제 기프티콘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가지고, 그죠, 바꿔서 밖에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뭐 바나나 우유나 뭐 비타오백, 그죠, 그런 것들 저희가 모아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바꿔서. 빼빼로 뭐 이런 거. 음.
네, 혹시 현사마님은 어떤 선물 혹시 받고 싶으세요?
기대가 되고 약간 설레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저는 뭐 큰 거 아니에요. 그냥 저희 새빛 공동체 유튜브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마사마 현사마.
삼삼아, 현삼아 였습니다. 안녕!
안녕.